자, 우리 한 문제 더 볼까요? 십삼 번인데요. 그녀는 나를 사랑했던 그 여자가 더 이상 아니었습니다. 자, 이 십삼 번은요, 어, 좀 전에와 같은 그런 유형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주격 관계대명사 또 연습해 보는 거예요. 그죠? 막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잘 정리하면서 따라오세요. 그녀는 나를 사랑했던 그 여자가 더 이상 아니었어요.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그녀 아니더라. 야, 걔 아니더라고. 야, 걔 아니더라. 됐죠? She, 과거니까 was not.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아니었어요? 나를 사랑했던 그 소녀가 아니었어요. 그죠? 한마디로 하면 그 소녀가 아니었다. 시작. She was not the girl. 그죠? 그 여자가 아니더라. 어떤 여자였어요? 나를 사랑했던 그 여자지. 그 나를 여자 아니죠. 사랑했던. 봐, 시제가 뭐야? 과거잖아. 그 to부정사, to love 안 돼. 한마디로는 못 꾸며줘. To love 안 돼. Loving도 안 돼. 그건 지금 사랑하는 거잖아. 그죠? 옛날에 이 시제를 나타낼 때는 관계대명사를 써야 돼. 그죠? 그래서 사랑했다. 그럼 뭐야? Loved인데 앞에다가 떡, 그죠? that을 갖다 붙이면 that loved 하면 사랑했었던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래서 who loved. 그죠? 자, 그래서 뭐 who loved 또는 that loved 쓰셔도 되는데 여기다 had loved라고 제가 해놨는데 이거 이제 소심하게 괄호를 쳐놨잖아요. 이거 없어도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어, 뭐 과거니까. 그런데 앞에 요거를 보니까요. 만난 당시, 그 당시에 어우 아니던데 했던 거는 과거야. 그러나 사랑했던 건 그거보다 훨씬 전에 사랑한 거죠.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과거라고. 그래서 had loved를 써주는 게 훨씬 더 좋다 말. 됐죠? 누구를 사랑했어요? Me. 그렇죠? 나를 사랑했어. 그냥 뭐 빠졌지? 더 이상 아니었다. 이런 건 어떻게 가요? 더 이상이 뭐야? Anymore잖아. 그죠? 그래서 anymore 갖다 붙이시면 되겠어요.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She was not the girl. 어떤 여자였죠? That had loved. 그 이전에 사랑했었다. 그래서 that had loved 또는 who had loved. 됐죠? 누구를 사랑했어요? Me. 그리고 그 여자가 더 이상 아니었다. 더 이상 anymore. 시작. She was not the girl who had loved me anymore. 그죠? 이때 그 anymore라는 말이요. 사실은 자꾸 이 저 love me, 나를 사랑했다 이거랑 연결이 돼서 나를 더 이상 사랑했다 뭐 이런 식으로 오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끊어 있는 게 좋아요. She was not the girl who had loved me anymore. 그죠? 왜냐하면 이 anymore는 뭐랑 걸린 거야? 그 여자가 아니더라. 그래서 이 경우에는요, anymore를 사실은 여기다가 놓는 경우도 좋아요. She was not the girl anymore. 야, 그 여자, 그 여자 더 아니었, 더 이상 아니더라고요. 그래 놓고 who had loved me 이런 식으로 이 부사를요, 더 이상이라는 부사를 여기다 집어넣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she was not the girl anymore who had loved me 이런 식으로 가셔도 좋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요거 하나는요, 알아두세요. 그 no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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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more 요거를요, 이거를 그 딱 고치면 어떻게 고칠 수 있느냐? 그러면은 그냥 에, no longer 이런 식으로 붙일 수도 있어요. 그냥 not이란 말이 있잖아요. not, 그죠? 그래서 not을 그냥 여기다 갖다 붙여갖고 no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no longer 또 no more 이러면 더 이상 아니었다는 말이 또 같이 돼요. 그죠? 그래서 어, not anymore 는 no longer 또 no mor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예문을 써놨는데 she was not the girl who loved me no more, 그죠? 이런 식으로 no longer, 그죠? 이런 식으로 또 쓰셔도 괜찮아요. 그 이런 경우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이 이중부정이 되거든요. 여기 보면, 그죠? 근데 요새는 이제 미국에서 사실은 이중부정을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예를 들어서 나는 돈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I don't have, 난 갖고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any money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not plus any가 되면 뭐가 된다? No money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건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I don't have any money. 나는 어떠한 돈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나는 빵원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요새는 I don't have no money 이런 식으로도 많이 써요. 그럼 이게 말이 안 되거든. 난 no money를 갖고 있지 않아요 란 말이에요. 그지? 이 이중부정이 되면 이제 긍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난 돈을 갖고 있어요 라는 뜻으로 논리적으로 보면 그런데요. 어, 현대 영어에서는 그냥 I don't have no money 이런 식으로 I don't have nothing. 원래는 I don't have anything 이렇게 가야 되는데 I don't have nothing 이렇게 이중부정으로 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any longer 해야 되는데 no longer 해가지고요. not no 그래서 이중부정으로 쓰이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이렇게 까다롭게 보지 마시고 아, 그런가 보다. 그죠? No longer 더 이상 아니야. 느낌으로 그냥 받아들이세요. No longer 더 이상 아니야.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십삼 번도 풀어봤어요. 자, 십칠 번. 나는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던 그 여자가 내 여자친구인 걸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난 믿을 수가 없었어요. 시작. I couldn't believe. 그죠? I couldn't believe. I couldn't believe. 됐죠? 뭐 과거니까 couldn't를 써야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뭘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찌저찌 하는 그 여자가 내 여자친구다 라는 걸 믿을 수 없었지. 뭐가 어쨌다고가 들어있죠. 그래서 뭐가 들어와야 돼? 또 that이 들어와야 돼. 이제는 이런 거는 여러분들 아마 쉽게 아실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I couldn't believe that. 뭐가 어쨌다고? 뭐가? 누가, 누가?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던 그 여자가, 한마디로 누가? 그 여자가 the woman. 시작. I couldn't believe that. 누가? The woman. 어떤 여자죠? 궁금해야지, 그죠? 어떤 여자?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던, 다가오고 있던, 그러니까 어, 지금 다가오고 있는 중이네. 그럼 ing로 그냥 가도 되겠죠. 한마디로 이건 가능해요. 그래서 다가오다 그러면 approach라는 동사가 있거든요. 교재에 다 써 있죠.
어, 그래서 지금 다가오고 있는 중이니까 approaching 하셔도 괜찮아요. 그죠? 이 경우에는. 그리고 눈앞에 막 다가오고 있는 장면이 떠오르니까 이 경우에는 그냥 the woman approaching, 그죠? 이렇게 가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죠? Approaching me, 그죠? To me 하셔도 되고. The woman approaching to me, appro- approaching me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는데 우리는 지금 관계대명사를 하고 있으니까 다가오고 있는 중이었잖아. 지금 옛날 이야기죠. 그죠? 옛날 이야기죠. 다가오고 있는 중이었으니까 그냥 approaching만 쓰면 동사가 없죠. 다가오고 있는 중이었다. 앞에다가 who를 붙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who was approaching 이렇게 가시면 더 좋고 who was approaching. 물론 이 who was를 묶어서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해서 approaching 나왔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죠. 시작. I couldn't believe that 뭐가? The woman 어떤 여자예요? Who was approaching, 그죠? Approaching, who was approaching, who was approaching. 한마디로 approaching, 그렇죠? Who was approaching. 음, 요거는요, 여러분 그 approach라는 단어가 come up to란 말이랑 뭐 같이 쓰이니까 알아두세요. Coming up to me 이런 식으로 가셔도 좋죠. Come up to, come은 뭐야? 오다고, up은 위로니까 다가오다 이런 뜻으로 아주 정확하게 come up to가 돼요. 오케이? 그래서 approaching me, 뭐 to me 하셔도 괜찮다고 했어요. Who was approaching me, 그죠? 뭐 여기서 다 끝나면 안 돼. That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뭐가 어쨌다고 와야 되니까 주어 쓴 거예요. The woman who was approaching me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던 그 여자가 뭐라? 내 여자친구였다는 걸 내가 믿을 수 없었다. 그죠? 내 여자친구였다. 뭐예요? Was my girlfriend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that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전체가요, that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목적어죠. I couldn't believe that something, 그죠? 오케이? 그래서 주어는 the woman who was approaching me 이게 주어고 어쨌다고 was my girlfriend 이렇게 들어가요. 그죠? 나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뭐를요? 그 여자가 내 여자친구라는 거를요. 이 기본 형태로. 그죠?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시작. I couldn't believe that. 그죠? That 뭐가 어쨌다고? 뭐가? The woman 어떤 여자예요? Who was approaching me. 나에게 다가오고 있던 그 여자. 끝나면 안 돼요. 어쨌다고? Was my girlfriend. 되셨나요? 자, 그렇게 다시 한번 해봅시다. 시작. I couldn't believe that the woman who was approaching to me was my girlfriend. 되셨나요? 한 번 더 시작. I couldn't believe that the woman who was approaching me was my girlfriend. 이런 게 회화야. 그죠? 이 문장 외워둡시다. 그죠? 외워두시고 뭐 써보세요. 내 여자친구한테 한번 써보라고. 어, 밖에서 크리스마스 날 막 만났어. 그죠? 와, 반가워. 그러면서, 와, look at you. 와, 너 좀 봐봐. Wow, I couldn't believe that the woman who was approaching me was my girlfriend. 그렇게 하면 여자친구가 굉장히 기뻐하겠지. 그죠?
네, 작업용 멘트였어요. 자, 시작. I couldn't believe that the woman uh, who was approaching to me was my girlfriend. 되셨나요? 십팔 번 하나 볼게요. 이분은 하버드 대학에서 심리학을 가르치는 수전 클라인 교수입니다. 소개할 때 이분은 누굽니다 할 때 뭐라 그러죠? This is 이렇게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this is 한마디로 누구예요? This is Professor Susan Klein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죠? This is Professor Susan Klein. 여러분, 이 교수라는 말이요. Professor인데 셀 수 있다 없다 이걸 따지기 전에 이때 말하는 교수는요. 박기범 강사님 뭐 또는 뭐 어? 뭐 뭐라고 할까요? 뭐 조국 교수님 할 때 이 교수님은 이건 그냥 어, 명칭이죠. 그죠? 어떤 직함이거든. 이거는 교수라 그래갖고 저기 교수님 간다 저 교수하고 박기범 교수 할 때 그 교수하고 다른 말이죠. 그래서 어, 직함으로 쓰는 교수 또는 뭐 대통령 또는 뭐 사장, 그 president, 그죠? professor, 그 다음에 대통령, president 이런 거 할 때는요, 무관사로 써요. 그래서 Professor Susan Klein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시작. This is Professor Susan Klein. 됐죠? 또는 Doctor Susan Klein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분이 뭐예요? 하버드 대학에서 심리학을 가르치는 이란 말이 꾸며준단 말이에요. 그죠? 한마디로 어떤 분이죠? 가르치는 이란 부분. 그죠? 가르치는 이란 말은 지금 가르치고 있으니까요. 그냥 한마디로 꾸며주기 해갖고 teaching 해도 괜찮겠지. 근데 우리는 관계대명사를 쓰는 거예요. 그죠? 지금 가르치시니까 뭘로 가야 되겠어요? Who teaches. 그죠? 단수니까. 클라인, 수전 클라인 이거 한마디로 수전 클라인 해놓고 나서 이거 버리면 안 된다고, 그죠? 한 분이 한 분, 머릿속에 한 분, 여자 한 분이 머릿속에 있어야 돼. 따라서 who teaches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죠? 뭘 가르칠까요? 그죠? 심리학, 그죠? Psychology, 그죠? Psychology. 따라해보세요. Psychology. 강세는 여기 있어요. Psychology. 여기까지 시작. This is Professor Susan Klein. 어떤 분이죠? Who teaches. 가르치는 분. 그죠? 가르치다 앞에 who를 붙였어요. 뭐를 가르쳐요? Psychology. 다시 한번 시작. This is Professor Susan Klein who teaches psychology. 그 다음에 어디에서 가르치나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장소니까 뭐 쓰면 좋을까? 하버드 대학 아니에요? 아니면 옥상 위에요? 지하에요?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추상적인 거지, 그죠? 그래서 at Harvard University. 이때 at을 쓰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가르친다는 얘기는 하버드 대학 교수란 얘기고 그분은 하버드 대학 밖으로 나와도 하버드에서 가르치신 선생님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꼭 하버드 대학에서만 가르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하버드에서 가르칩니다 할 때에서는요, 사실은 추상적인 개념이란 거 제가 입에, 입에 거품 물면서 맨날 하는 얘기니까 지금쯤에 아마 여러분들이 전치사 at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같이 한번 가볼까요? 시작. This is Professor Susan Klein Who teaches psychology at Harvard University. 되셨나요? 자, 한 번 더 시작. This is Professor Susan Klein who teaches psychology at Harvard University. 오케이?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소개할 때는 please meet Susan, Professor Susan Klein 이렇게 가셔줘요. Please meet. 제발 만나보세요. 그죠? Please meet. 소개할 때 그렇게 많이 해요. This is 하기도 하지만 oh, please meet Professor Susan Klein who teaches psychology at Harvard University. 자, 십팔 번 여기까지 해봤고요. 십구 번 가봅시다. 가서 이 사건을 목격한 증인을 좀 찾아봐. 이런 거는 뭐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오겠네, 그죠? 가서 이 사건을 목격한 증인을 찾아와, 그죠? 찾아봐, 그렇죠, 그죠? 가서 찾아봐. 줄이면 뭐야, 한마디로? 가서 찾아봐, 이것이, 그죠? 그래서 가서 찾아봐 이란 표현을요, 영어에서는 한마디로 뭐야? Go, 가 임마. 뭐 하러 가요? Go to find, 그죠? 물론 go to find 하셔도 좋은데요. 이런 거는 어, 여러분 아마 저 중고등학교도 많이 공부했을 거예요. 의사 선생님 보러 가다 이런 말은 go to see a doctor 해도 틀린 건 아니지만 go see a doctor 이렇게 가죠. 그래서 가서 찾아봐 이거는 go find 이렇게 많이 가요. 그냥 go to find라고 굳이 안 하셔도 go find, go see 가서 봐봐 임마. 가봐, 가봐. 우리말로는 그거네. 가봐, 가봐. Come see, 와봐. <laughs> 그지, 그지? 와봐. 그죠? Come see. 와서 좀 봐, 임마. Come to see 이럴 필요 없어요. 그냥 come and see, go and see 해도 돼요. 그러나 go to see, 그죠? 어, go and see 이런, 이런 것보다 그냥 go see, come see, 그죠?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는 거. Go find, 가서 찾아봐, 임마. 뭘 찾아봐요? 이 사건을 목격한 증인, 그죠? 한마디로 뭘 찾아봐? 증인을 찾아봐라. 증인이 영어로 뭘까요? A witness, 그죠? witness란 말이에요. 어, 목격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 목격한 사람을 가리키는 명사로 쓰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go find a witness. 자, go find a witness. 그렇죠? 그 다음에 이 witness가 어떤 witness야? 이 사건을 목격한. 그래서 한마디로 뭐야? 목격한 이란 말. 그렇죠? 목격을 앞으로 할 거면 to 목격한 이렇게 쓰면 될 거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면 목격한 ing 이렇게 갈 거고, 그죠? 그런데 이건 과거잖아. 목격했던 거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못 꾸며준다. 그래서 who blah blah 이렇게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who observed, 그죠? observe라는 말은요, 이렇게 관찰하는 거지. 야, 저거 오오오 차 차 차 저러다가 갖다 붙여도 치는데, 예, observe예요. 예, 이건 뭐 사실은 목격하다란 말로는 witness가 좋은데 이미 앞에다 한번 썼거든요. 그래서 그냥 observe란 말을 썼는데요. 뭐 이거 쓰기 싫으면 어, witness 쓰셔도 괜찮아요. Go find a witness who witnessed 이렇게 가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who saw, who watched 이렇게 가셔도 뭐 괜찮겠죠. 본 거니까, 그지? 자, 뭐를 목격을 했어요? Who observed 이 사건 This accident. 그죠? 음, 이렇게 쭉 보고 있었던 거야. 자, 그런 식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시작. Go find. 찾아봐. 누구를 찾아봐. 시작. Go find a witness. 어떤 witness일까요? 시작. Go find a witness who observed. 뭐를요? 완성. 시작. Go find a witness who observed this accident. 역시나 이게 주어 역할을 하는 거고 얘가 동사예요. 그죠? 그래서 뭐가 어쨌다고로 witness를 꾸며주는 거 똑같아요. 그죠? 그리고 동사 앞에 있기 때문에 이 who가 어쩔 수 없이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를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른다 까지예요. 자, 마지막 이십 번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십 번. 어, 이것은 원래 시각장애인들을 돕기 위해 발명된 상품입니다. 그죠? 이것은 한마디로 뭐예요? 상품입니다. 하나의 어떤 상품이죠. 오케이? 이것은 하나의 상품입니다. 시작. This is a product. 이 the product 하는 것보다 a가 낫다는 거 아시겠죠? 그죠? 일종의 상품이니까. 그죠? 그래서 this is a product. 어떤 product죠? 원래 product야? 아니죠. 그죠? 발명된 상품이지. 발명하다란 말이 invent란 단어가 있죠. 근데 발명된 상품 그러면 그냥 invented란 수동태형, 피피형으로 한마디로 꾸며줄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또 얘기 안 해도 알죠? 그러나 여기서는요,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이렇게 써놨어요. 어, 우리는 관계대명사를 하기 때문에, 그죠? 본드 하나 붙여놓고, 그죠? 지금 필요한 건 뭐야? 발명되었던, 발명된 이게 필요하잖아. 그럼 뭘 해야 돼? 발명되었다. 그래서 was invented 요게 필요하겠죠. 동사는 was invented이야. 그 앞에다가 which를 붙이면 뭐가 된다? 발명되었다가 발명된이 된다. 됐나요? 근데 originally는 여기 왜 왔나요? 원래라는 말이 원래 시각장애인 이런 게 어딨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 그런 말 아니죠. 원래 발명된 거야. 그죠? 친한 애랑 같이 쓰라 그랬으니까 원래 발명된 거예요, 이거. 처음에 이렇게 발명된 거야. 이런 느낌으로요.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이렇게 가시는 게 좋겠어요. 물론 이 which was 생략하고요. This is a product originally invented 이렇게 가시면 아주 좋죠, 이것도. 그죠? 어, 그래서 관계대명사 비동사 이건 생략하더라도 의미 차이가 하나도 없어요. 이 경우에. 그죠? 네. 자, 그렇게 해서 시작. This is a product. 어떤 product죠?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그죠? Was invented, was invented. 앞에 which 붙여서 which was invented, which was invented. 따라해 보세요. Was invented, was invented. 발명되었다. 앞에 which 붙여서 which was invented. 발명된, which was invented. 발명된, which was invented. 원래 발명된. 시작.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시작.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자, 이렇게 해서 연습 많이 해두시라.
그 다음에 발명됐어? 그럼 뭐 하려고 발명됐어? 시각장애인들을 돕기 위해. 한마디로 하면 앞으로 도우려고, 돕기 위해 to help. 됐죠? In order to help 하셔도 좋고 누굴 도와요? 시각장애인들. 그러면요, the blind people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the blind만 하셔도 되고 people 빼버리고 the blind, the 플러스 형용사 이렇게 해서 뭐뭐한 사람들, 그래서 the blind 하셔도 되고요. The blind people 하셔도 되고요. 되셨나요? 자, 같이 해봅시다. 아, 이거 좀 보세요. 이게 그 상품이에요. 시작. Hey, this is a product. 어떤 product죠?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뭐 하려고? To help 누구를? The blind people. 다시 한번 시작. This is a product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to help the blind people. 되나요? 네. 그래서 시각장애인이 말하고요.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십 번까지 해봤고요. 우리 장시간 동안에 우리 주격관계대명사 공부를 쭉 해봤는데요. 어, 제가 강의 시간에 좀 빼먹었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which가 이렇게 관계대명사면 뒤에 동사 있는 걸 꼭 확인을 해보세요. 어쩔 수 없이 얘가 주어 역할까지 해야 되는 그런 애들을 우리가 주격관계대명사라고 하니까 아, 얘가 뒤에 나온 동사 앞에 주어 역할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거를 꼼꼼하게 체크하시면서 다시 한번 쭉 복습을 해보세요. 더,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또 창의력을 발휘해서 또 다른 문장들 자꾸 이제 여러분들 뭐 하셔야 돼? 주격관계대명사 하나 마스터 했으니까 자꾸 명사가 나왔다 그러면 자꾸 꾸며주는 연습을 해보시라고, 그죠? 예를 들어서 뭐 학교가 있어. 그럼 어떤 학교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학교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죠? This is the school which is the best. Which is the best in Korea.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보시고, 내가 사기에는 너무 비싼 세탁기, 그죠? 그래서 this is a washing machine, 그죠? Which is too expensive. Which is too expensive for me to buy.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시라고. 자, 이거 하나 더 읽어보고 마칠게요. 자, 시작. This is a product. 어떤 product예요? Which was originally invented. 뭐 하려고? To help the blind people. 되셨나요? 자, 이런 문장까지 해봤습니다. 이제 에, 끝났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